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일요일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정각입니다. 산에 잠시 왔어요. 돌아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좀 걱정입니다. 참 걱정이네요. 나라가. 제가 여기 이제 산은 음, 좀 어려울 때만 음, 응답받으러 제가 올라오는데 음, 좀 물어보고 또, 또 물어보고 어. 많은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종교가 있지만 예, 우리는 어, 하나라는 거, 예, 우리는 하나죠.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아득한 옛나라, 옛날 아세아 대륙의 지붕 우랄 알타이 고원에서 동으로 동으로 이동하는 한 갈래 혈족이 있었으니 예, 이를 배달의 민족이라 하였다. 삭풍이 몰아치고 황진이 하늘을 뒤덮는 삭막한 만주벌판을 지나 압록강을 건너 한반도, 한반도에 이르게 된다. 이곳은 아침 햇살이 한없이 밝아 하늘은 끝없이 푸르고 기후는 고르며 토양은 기름진 천혜의 땅이었다. 여기 정착한 혈족이 바로 우리 민족의 조상이었다. 그리고 이 혈족을 거느리고 홍익인간의 건국 이념으로 나라를 세우신 분이 국조 단군이시다. 그 후 반만 년이 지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한반도에는 단일 혈족이 연면 이어져 왔다. 그러므로 단군은 우리들의 원시조가 되신다. 국조 건국 이후 역사의 변천으로 중국의 논물이 들어오면서 씨족 사상이 전래되고 씨족 세력이 통치 권력과 결탁하여 민족의 분열이 발생하게 되었다. 단군이 혈족의 조상임을 망각하고 분파된 씨족의 조상만 숭배하는 사상이 조장되어 민족의 동질감은 사라졌으며 나아가서 이 분열은 수많은 이 민족의 침략을 초래하였다. 그리고 민족의 민족의식과 사상이 상실되면서 여러 외래 사상이 유입되고 이것이 사대 사상을 낳고 민족의 분열은 가중되어 끝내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고질화되어 갔다. 오늘날 우리 민족, 우리 민족은 남북으로 분단되어 동족상잔의 우화는, 우화는 극에 이르고 있다. 또 지역과 씨족과 종교 간의 대립은 화합을 외면하여 평행을 치닫고, 평행을 치닫고 있다. 분열의 연쇄 반응이 날로 심화되고 모든 결의는 이 분열 폭발의 두려움과 아픔을 신음하고 있다. 이와 같은 대립 분열 상잔의 원인은 어디에서 나왔는가? 나의 뿌리요 민족의 시조이신 단군 국조를 망각하고 온 결의가 한자리에 모여 한 마음으로 기원할 수 있는 민족 재단을 갖지 못하고 또 자신과 자신이 소속하는 소집단을, 소집단만을 위하는 소의에 사로잡혀서 대의의 눈을 뜨지 못하는 데 있었다.
불사비족이요 불흠비류란 옛말이 있다. 같은 제단을 가지지 못하면 비록 혈육이 같다 할지라도 형제라 할 수 없고 서로 동문이라 할지라도 서로 흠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친우가 될 수 없다는 뜻이 없다는 뜻이다. 우리는 어, 여태, 여태껏 통일된 민족의 제단을 가지지 못하였다. 종교가 다르고 사상이 다르고 소속이 다르면 거기에는 제각기 다른 제단이 생기고, 그리하여 분리된 수많은 제단은 민족의 분열을 더욱 가증시키고 심화시켜왔다. 한민족 한결애가 한마음으로 민족과 결애의 번영을 기원하는 통일된 민족제단을 세울 때가 왔다. 이 민족제단에는 일체의 우상을 배제하고 나와 결애의 한뿌리이신 국조와 나의 육신의 근원이신 시조와 민족의 얼을 낳아 주신 선사들이 후손들에게 남기신 유훈을 집약한 민족 십승훈, 십승훈을 봉안한다. 이민족 십승훈, 십승훈은 한민족의 어린 동시에 민족이 앞으로 나아갈 지표가 된다. 이민족 십승훈, 십승훈 앞에는 어떤 종교나 사상이나 종파도 대립되지 않고 한민족의 동포로서 통일 승화된다. 그러면 이 민족의 제단은 어디에서 세워야 하는가? 그곳은 국조가 세우신 이 나라 광토에서 가장 신성한 곳이라 이라야 한다. 옛부터 두류산은 영악으로 불리어 왔으며 이곳의 청학동, 청학동은 도선국사가 최치원 선생이 그리고 여러 선사들이 동방제일의 명지로 가리킨 곳이었다. 그 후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곳은 우리 결애의 이상향이요 도원경이요 약속의 땅으로 신봉되어 왔다.
주위에 팔백 리의 두류산은 하나의 병풍같이 장막을 치고 있다. 동은 천왕봉이요, 서는 반야봉이요, 반야봉이고 중앙에는 영신대가 있는데 영신대에서 남으로 한 갈래 맥이 이어져 삼신봉을 만들고 있다. 천왕봉과 반야봉에서 어, 발하는 천만교학이 중앙, 중앙의 삼신봉을 옹립하고 있는데 그 형승은 실로 장엄하다. 삼신봉에서 다시 맥이 뻗어 청학동을 작곡하였는데 이곳에서 남으로, 남으로 보면 멀리 백운산, 백운산 봉림이 안, 안산으로 솟아있고 그 후 배후에는 박달골과 미륵골이 음양수에서 발원된 물줄기는 청암묵계, 청암묵계를 만들어 곤곤 장유하여 남해 바다로 들어간다. 우리 겨레의 여러 선사들이 이곳 청학동을 동방제일의 명지로 흠모한 것도 직, 직, 짐작하고 남음이 있다. 지형은 인걸리라 이신영스러운 명지 위에 민족재단을 건립하고 이곳의 모든 겨레가 모여서 다같이 한마음으로 통일된 조국과 화백된 겨레를 기원하고 국조 단군이 세우신 거룩한 나라가 다시금 동방의 빛이 되게 하자. 오늘 상당히 추워요. 어, 날이 얼마나 추운지. 아, 이 국가가 <laughs> 모두 다 하나가 돼서 나라를 음, 지켜야 되는데 자기 시족들만 세우려고. 김이박 최, 그리고 이제 정씨는 아직 안 썼죠? <laughs> 정, 정씨가 뭐, 음? 다음 음, 차순일 수도 있고, 음, 황씨가 차순일 수도 있고, 홍씨가 그럴 수도 있고, 예, 나씨가 될 수도 있어요. 아직은 변한 게 없어요. 음, 서로 세워줘야 되니까. 예. 영상을 제가 여기까지만 남기고, 아, 참, 저 가운데 오조 밑에, 오조 밑에 아, 가업과 유산을 보존하고 근면절약으로 가산을 일으켜라. 거기에 있는 마지막 걸 제가 잡아 뺐어요. 예, 그래서 잡아 빼니까 안에 구멍이 이렇게 좀 차였죠. 음. 하늘에 물이 딱 갇혀 있는 거예요. 이게 하늘에서 내린 물. 음. 어. 이 제단 위에 이제 씨가 나면서 뿌리를 깊게 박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뽑아냈습니다. 예, 저는 국가를 위한 거지 개인을 위해서는 어, 투표도 하지 마십시오. 그 집안을 위해서도 하면 안 돼요. 예, 나라를 위해서 앞으로 어, 대통령 선거가 며칠 안 남았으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어, 정말 우리의 눈물을 닦아준 자가 누구인가? 백성의 표도둑질한 자, 그 자들이랑 결탁한 자들은 절대 투표하지 마세요. 예. 그리고 황교안, 저는 그분을 오래도록 지켜봤습니다. 음, 황교안. 예. 미국에서도 알고 있고 세계에서도 알고 있겠죠. 음. 저는 어, 하늘에서 뒤 흔든다고 했잖아요. 계속 흔듭니다. 나라가 정확한 자가 올바로 쓰지 않으면 나라는 무너지는 거예요. 도둑놈을 잡는 자, 어? 정직한 자, 진실한 자, 참된 자, 어, 하늘이 원하는 자, 어, 그 자가 다스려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 오 년 임기가 짧잖아요. 얼마 짧아? 응? 모든 자를 다, 종교도 모든 걸 초월을 해야 돼요. 어. 종교인이라 해서 어디 그 교회 장로라 해서 어? 더 절에 찾아가고 더 우리 민족 종교를 더 어? 세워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종교라 하면, 종교인이라 하면. 음? 영상을 여기까지만 남겨놓겠습니다. 아, 여기가 배달의 민족 성전 삼성궁, 그 신비한 창조는 청학동 해발 팔백오십 미터에 자리한 삼성궁은 우리 민족 고유의 예와 도를 행하여 왔으며 우리 민족의 건국이념인 홍익인간과 이화세계의 치-, 실현하고자 연마하는 배달의 성전입니다. 삼성궁은 아유, 입이 얼었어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삼성궁은 고조, 고조선 시대의 소도, 소도람은 천신에게 제사를 지내던 성지를 현대 복원한 곳으로, 그 시대에는 죄인이 이곳으로 도망하여 오더라도 잡아갈 수 없을 만큼 신성한 특별한 공간이다. 지금도 매년 시월이면 한풀선사 삼성궁 창조자는 국조 단군왕검이 고조선의 개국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전통의 맥을 이어가며 개천대제를 지낸다. 예로부터 땅의 생명력이 충만하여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기름지며 이곳의 우물물을 먹으면 장수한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특히 신라 최고의 학자인 고운 최치원 선생과 도선국사를 비롯한 인재가 많이 배출되어 동방 제일의 성지라 일컫는 곳이 바로 청학동 삼성궁이다. 삼성궁의 창조자 한풀선사 한 좀 한번 풀어볼까요? 예, 한풀선사는 낙천선사 한풀선사의 스승님으로부터 한풀아, 너는 앞으로 민족혼을 샘솟게 하는 우물을 파거라. 그러면 누구나 누군가 일부러 갖다 넣지 않아도 거기에는 작은 피라미가 생길 것이고 미꾸라지나 붕어도 생기고 못된 가물치나 메기도 생길 것이다. 이것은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언적으로 이것을 말씀을 하셔. 아이고 놀래라. 누가 뒤에서 <laughs> 깜짝 놀랐네. 뒤에서 사람들이 <laughs> 깜짝 놀랐네. 이것은 예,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 저는 알죠. 하지만 목마른 자들이 샘을 찾듯 뿌리를 잃은 수많은 자들이 쉬어서 목을 축이게 하라는 말씀을 듣고 추위와 배고픔을 이겨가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천오백여 개의 솟대 돌탑을 쌓아 올렸다. 한풀선사는 고대 소도를 상징하는 돌탑과 조형물들로 사만 평이 넘는 감탄할 만한 대작을 그려내었고, 삼성궁의 잠재력은 해마다 아름답게 모습이 바뀌며 우주의 섭리를 재현하는 창조의 진행에 있다. 예. 민족, 민족의 영산 지리산과, 제가 영산면에 살다 왔는데 여기 또 하동의 영산까지 와가지고 민족의 영산 지리산과 어우러진 삼성궁의 사계, 삼성궁 계절마다 다양한 옷을 갈아입고 있다. 봄에는 푸른, 푸르른 생명력이 싹 트고, 여름은 하늘과 물이 만나 에메랄드빛 거울이 되고, 가을은 무지갯빛 단풍이 삼성궁을 감싸 안고, 겨울의 설경은 우리 민족의 정통성을 간직한 백의민족의 정서가 잘 나타나는 장관이 사계절 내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하동에 어, 많은 분들이 좀 와서 나라가 어려울 때는 와서 어, 여기서 좀 한풀이 좀 하고 가셔야지. 아유, 막 답답하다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어, 제가 하루에 옷을 어, 어머니 살아계실 때 하루에 네 번씩 갈아입었어요. 근데 이 참 보면 난 내가 그렇게 갈아입고 싶어서 갈아입고 입은 것도 아닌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요. 근데 참 희한하긴 해요. 제가 진짜 꼴통이거든요. 옷을 하루에 네 번씩 갈아입으니 엄마가 얼마나 빨래를 해야 되는지. <laughs> 제가 일단 여기 왔으니까, 아, 여기 오니까 좀 기운이 진짜 남달라요. 여기는 좀 희한해요. 이 땅이 보통 땅은 아닌 것 같아. 예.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만 예, 남겨놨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음.